안녕하세요. 어르신 정보티비입니다. 여름이면 삶은 옥수수, 찐옥수수 많이 드시죠? 그런데 그냥 드시는 것보다 제대로 알고 먹으면 진짜 여름 보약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옥수수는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어르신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되는 여름철 대표 식재료입니다. 오늘은 이 옥수수가 왜 중요한지, 어떤 방식으로 드시면 더 건강에 좋은지, 그리고 조리법과 주의사항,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한 번쯤은 드셔보셨을 익숙한 재료지만 오늘부터는 제대로 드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건강에 도움되는 어르신 정보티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옥수수는 대표적인 여름 곡물입니다. 한 손에 들고 먹기 편하고 포만감도 주지만 사실 이 안에 건강을 지켜주는 영양소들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특히 더운 날씨에 입맛도 없고 기력도 떨어지기 쉬운 여름철, 옥수수는 수분 보충과 에너지 보충을 동시에 도와주는 든든한 식재료입니다. 옥수수 백 그램에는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의 수분이 포함되어 있고 탄수화물, 단백질, 비타민 비군, 식이섬유, 루테인과 같은 항산화 성분도 풍부하게 들어있어 영양 밸런스가 매우 좋습니다. 첫째, 옥수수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을 부드럽게 해주고 변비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장 운동이 느려지고 수분 섭취가 줄어드는 경향이 있어 변비가 흔한데, 이럴 때 옥수수는 부담 없이 드시면서도 자연스럽게 장 기능을 도와주는 건강한 간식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식이섬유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도움을 줘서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긍정적입니다. 혈관 건강이 중요한 어르신들에게는 매일 조금씩 드셔도 좋은 음식입니다. 둘째, 옥수수 속에 들어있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눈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성분입니다. 이 두 가지는 황반에 직접 작용하여 유해한 자외선으로부터 눈을 보호하고 망막 세포의 산화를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흔해지는 황반변성, 백내장 같은 안질환은 시력 저하뿐만 아니라 삶의 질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예방이 특히 중요하죠. 옥수수에 포함된 루테인은 보통 하루 권장량의 십, 십오 퍼센트 정도를 제공할 수 있어 자주 드시면 눈 건강 유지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옥수수는 다른 간식보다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편이라 당뇨가 있으신 분들께도 비교적 안전한 곡물입니다. 지아이 지수 혈당 지수가 다른 정제 곡물에 비해 낮고 복합 탄수화물로 구성되어 있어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물론 과하게 드시면 결국 혈당이 높아질 수 있으니 하루 한 개 정도로 조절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옥수수는 단맛이 있어 간식처럼 자주 드시게 되지만 당뇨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섭취량을 의식적으로 관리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옥수수 수염 그냥 버리셨던 분들 계시죠? 이 옥수수 수염은 예로부터 약재로 쓰였을 만큼 효능이 큽니다. 옥수수 수염에는 칼륨, 식이섬유, 플라보노이드 같은 성분이 들어있어 이뇨 작용을 도와줍니다. 몸속 염분과 노폐물을 빼주는 데 효과가 있고 부종 완화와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다리나 발이 자주 붓는 어르신들께는 수염차가 자연스러운 도움을 줄 수 있죠. 수염을 깨끗이 씻은 뒤 끓는 물에 십 분 정도 달여 드시면 옥수수 수염차가 됩니다. 쓴맛도 거의 없고 부드러워서 어르신들께 특히 잘 맞는 차입니다. 물 대용으로 수시로 드셔도 부담 없고 냉장 보관했다가 시원하게 드시면 여름 갈증 해소에도 좋습니다. 그렇다면 옥수수를 좀 더 부드럽게 소화도 잘 되게 드시고 싶으시다면 어떤 조리법이 좋을까요? 껍질을 벗기지 말고 껍질채 삶는 방법이 첫 번째 팁입니다. 껍질이 수분을 지켜줘서 옥수수가 퍽퍽하지 않고 촉촉하게 삶아집니다. 이때 식초 한 방울을 넣으면 더 말랑말랑하고 잡내도 제거되어 맛이 훨씬 좋아집니다. 또 옥수수알을 긁어내어 죽처럼 끓여 드시면 부드러우면서도 포만감이 좋아 아침 대용식으로도 좋습니다. 옥수수전이나 옥수수찜도 추천드립니다. 반죽에 옥수수알을 넣고 지지면 고소하고 달큰한 맛이 나고 이때 양파나 두부를 같이 넣으면 식감도 부드럽고 단백질 보충도 됩니다. 그럼 옥수수와 궁합이 잘 맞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대표적으로는 검은콩, 양배추, 두유가 있습니다. 검은콩은 단백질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옥수수의 탄수화물과 함께 먹으면 영양 균형이 더 좋아집니다. 양배추는 위장을 보호하고 소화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있어 옥수수의 식이섬유와 함께 먹으면 속이 편안하고 부드럽게 내려갑니다. 두유와 함께 간단한 죽을 만들어 드시면 간식 또는 저녁 대용으로도 무리가 없습니다. 반대로 너무 짠 음식이나 기름진 음식과 함께 먹는 건 피해주세요. 옥수수가 몸 안 수분을 빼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짠 음식과 함께 먹으면 탈수나 혈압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절인 반찬, 젓갈류 혹은 튀김 음식과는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사항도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옥수수는 비교적 혈당 부담이 적지만 많이 드시면 결국 당 수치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하루 한 개 이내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옥수수는 꼭꼭 씹어 먹는 게 중요한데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은 가급적 알맹이를 갈아서 드시거나 죽으로 만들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치아가 약하시거나 틀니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너무 단단한 옥수수는 조심하셔야 합니다. 앞서 알려드린 방법대로 부드럽게 조리해서 드시면 훨씬 안전하고 좋습니다. 삶을 때 물에 베이킹소다를 아주 조금 넣는 것도 부드럽게 삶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름철 우리 몸을 살리는 식재료, 옥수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옥수수알 하나하나가 입안에서 톡톡 터질 때마다 내 몸의 건강도 함께 채워진다고 생각해보세요. 무더운 여름 똑똑한 밥상으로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어르신 정보티비였습니다. 건강에 도움되는 어르신 정보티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또 다른 건강 식재료로 찾아오겠습니다.